종부세 수술 계획이 나왔습니다. 지난 7월 21일 기획재정부에서는 2022년 세제개편안을 발표했는데요. 종부세 개편 계획을 보면 급커브를 넘어 유턴을 한 수준입니다. 정권교체에 따른 정책기조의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덕분에 이 내용은 뜨거운 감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정상화다, 반대쪽에서는 부자 퍼주기다 하고 말이 많은데요. 뭐가 됐든 평가를 하려면 일단 알아야겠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종부세 개편안은 목적은 하나고 시행 시기에 따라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으며 구체적인 내용은 6개 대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의 부담 완화를 올해와 내년에 걸쳐 단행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올해 시행을 계획한 세 가지 내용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올해 8월 임시국회에서 논의할 계획이고 순조롭게 국회를 통과하면 올해 납세 의무분부터 적용합니다. 올해 1세대 1주택자는 현행 11억 원에 더하여 3억 원을 추가로 종부세 특별공제를 받습니다. 1주택자가 보유한 집이 공시가격 14억 원이면 종부세를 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국토부가 발표한 공동주택 현실화율이 71.5%라고 하니까 대강 시세 20억 원 수준의 아파트까지도 대상이 되겠습니다. 최근 수년 사이 공시가격이 너무 올랐으니 정상화를 하겠다는 취지라고 합니다. 14억 공제를 받을 수 있는 1세대 1주택자의 범위도 넓어집니다. 애초에 합산 배제되는 임대주택, 사원용주택과는 별개로 기존에는 일정 요건을 만족한 상속주택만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해줬는데요. 상속주택의 범위도 넓어졌고 일시적 2주택과 지방저가주택도 포함됐습니다. 일단 지방에 소재하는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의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가 종전주택 양도 전에 다른 주택을 대체로 취득한 일시적 2주택의 경우엔 신규주택 취득으로부터 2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주택수에서 제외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주택은 기존에는 가격이나 지분이야 어쨌든 무조건 2년 안에 팔아야 했으나 저가주택이나 소액지분의 경우엔 기한 상관없이 배제해줍니다. 그 이외엔 상속 개시일부터 5년까지 제외입니다. 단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은 합산배제 임대주택 이외의 주택들은 주택수에서 제외할 뿐 없는 것으로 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세표준을 계산할 때는 합산이 되기 때문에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가령 서울에 공시가격 12억 원의 아파트와 지방의 3억 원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죠. 그러면 1주택이라도 총 공시가격의 합은 15억 원입니다. 특별공제를 포함해서 14억 원을 공제해도 초과한 1억 원에 해당하는 종부세를 내야 합니다. 고령자와 장기 보유자는 종부세를 한참 나중에 낼 수도 있게 됩니다. 납세 담보를 제공하면 상속, 증여, 양도 시점까지 주택분 종부세 납부를 유예받을 수 있죠. 이건 소득이 없는데 고가주택에 거주한다는 이유로 종부세 폭탄을 맞았다는 분들을 위한 안배입니다. 종부세 납부기한 종료일인 12월 15일에 3일 전까지 관할 세무서에 직접 납부유예를 신청해야 한다고 하네요. 다만 납부유예를 받기 위해서는 1세대 1주택자여야 하고요. 만 60세 이상이거나 주택을 5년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 직전 과세 기간 동안 급여가 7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 해당 연도 주택분 종부세액이 100만 원을 넘어야 합니다.
물론 유예도 공짜는 아닙니다. 납부유예 기간에 대해서는 이자 상당액이 부과되고요. 요건 미충족 사유가 생기면 납부유예가 취소되고 세액 및 이자 상당액을 추징할 거라고 엄포를 놨습니다. 내년에는 보다 본격적인 종부세 수술이 들어갑니다. 1주택자 관련 내용을 올해 먼저 적용한 다음에 내년에는 다주택자들의 숨통을 틔워줄 계획이네요. 이 세 가지 내용들은 올해 12월 정기국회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결국 다주택자 종부세 중과제도가 폐지됩니다. 주택수에 따른 차등은 없애고 과세표준을 7단계로 조정하는 한편 종부세 세율을 확 낮췄습니다. 총 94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보유한 3주택자는 기존의 6%의 세율이 적용되었지만 개정안에 따르면 2.7%가 적용됩니다. 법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이미 최저치인 60%까지 조정되었으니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겠습니다. 세부담 상한도 든든하게 바뀝니다. 기존에는 3주택 이상의 경우 세부담 상한이 300%까지 완화되어 부담이 크게 높아지게 되는 구조였는데요. 세부담 상한을 주택수 관계없이 150%로 제한했습니다. 대신 법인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종부세 기본공제 금액도 크게 상향됩니다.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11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오르게 되고요. 6억 원의 기본공제도 9억 원으로 껑충 뜁니다. 양도소득세와 고가주택 기준을 통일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하네요. 이 기준은 2005년에 처음 마련된 거라서 한번 뜯어고치긴 해야 했습니다. 상당히 큰 수술입니다. 무엇보다도 다주택자에 대한 징벌적 과세가 없어진다는 의미가 큽니다. 그동안엔 자잘한 저가주택으로 인해 종부세 중과를 당하느니 그냥 처분해버리고 서울의 똘똘한 한 채로 갈아타는 게 트렌드였고, 그 결과 서울 상급지의 수요가 집중됐는데요. 금리 인상에 더불어 이번 개편으로 어느 정도는 진정될 것 같습니다. 다만 부작용도 없지는 않습니다. 이번 발표 이후 기존의 양도세 중과 유예로 인해 슬슬 풀리던 매물이 쏙 하고 자취를 감추었다고 합니다. 가지고 있어도 부담이 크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생기는 바람에 거래 절벽이 장기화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마냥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양도세 중과 유예는 어디까지나 한시적인 조치이고 내년에는 상황이 어떻게 굴러갈지 모릅니다. 당장 이번 개편안도 전부 조특법과 종부세법 개정이 필요해서 국회의 협조가 필수적인데 정부 여당이 야당을 설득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죠. 아무쪼록 영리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